안녕하세요, 하린입니다. 오늘은 조금 깨끗하고 청순해 보이는 화장을 해볼 거예요. 눈 모양의 단점은 극복을 하면서 아이라인 없이 깨끗한 눈매 연출하는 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제가 이렇게 생얼로 나타났는데요. 오늘은 파운데이션 해주기 전에 요즘에 제가 기미가 막 생겨요, 얼굴에. 보이시나? 막 얼굴에 조금씩 기미 같은 그런 게 보여가지고 너무 신경이 쓰여서 요즘에는 선크림을 좀 잘 발라주고 있습니다. 선크림 먼저 바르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이거는 행사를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 받았었는데 꾸준히 얼굴용 선크림으로는 계속 잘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백탁이라든지 이런 것도 거의 없고 바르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위에 두껍게 바른다거나 해도 밀리거나 하지가 않거든요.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맨날 쓰는 요 Ausome의 더블 미스트 세럼. 파운데이션은 에스티로더의 퓨처리스트 쿨 포슬린 컬러. 맨날 쓰는 요거 있죠? 오늘은 섞지 않고 얘만 단독으로 발라줄게요. 소량씩 이렇게 조금씩 도포해주세요. 오늘은 조금 더 가볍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메이크업이라서 최대한 피부 표현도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도록 해줄게요. 파운데이션 바를 때 쓰는 저 Ausome 미스트가 약간 이제 오일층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어, 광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는 약간 건성인 편인데 파운데이션 바르면 밀리는 것보다는 항상 갈라지는, 약간 피부가 건조해서 갈라지는 그런 경우가 더 많았어서 바르고 나면은 이렇게 약간 어, 광이 좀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깔아줬는데 한 번 더 깔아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먼저 깔아줬고요. 어, 보이는 다크서클 먼저 가려줄게요. 루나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라이트 베이지 컬러예요. 제가 자꾸 맨날 이 컨실러만 쓰는데 트러블 커버보다는 다크서클이라든지 코 밑에 이런 붉은 데 가리기에 조금 적합한 그런 컨실러인 것 같습니다. 다크서클이랑 코 밑이랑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가지고 컨실러로 커버해줄게요. 트러블 부위에 살짝씩 찍어가지고 트러블 커버도 같이 해줄게요. 진짜 거의 안 묻어날 정도로만 이렇게 발라주시고 최대한 이 위치를 벗어나지 않도록 손가락이 이렇게 살살살 두드려주세요. 피부 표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눈썹은 오늘 어, 색깔도 조금 자연스럽게 맞춰주고 싶어요. 오늘은 또 클리오인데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 하드브로우 펜슬 오 번 그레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얘는 펜슬 타입이 아니라 오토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끝에가 이렇게 각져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날렵하게 한 올 한 올 살려서 그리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자연스럽게 특히 앞머리 쪽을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원래 눈썹을 좀 살려놨거든요. 눈화장을 평소보다 살짝 들어갈 거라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려줬습니다. 아임미미의 아임브로우 마스카라 스키니 내추럴 브라운 이 번 내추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습니다. 지금 그냥 쉐딩부터 하고 가야겠어요. 오늘 사용해줄 쉐딩 컬러는 이니스프리의 요 섀도우예요. <laughs> 진짜 많이 썼다, 그쵸? 거의 보내줘야 <laughs> 하는데 이 친구를 오늘까지만 얘를 한 번 더 쓰겠습니다. 마이 아이섀도우 매트 십육 번 고소한 아몬드 컬러입니다. 이걸로 얼굴에 윤곽을 조금 살려줄게요. 코 쉐딩은 이렇게 가볍게 해줬고요. 눈두덩이 한번 쓱 쓸어줄게요. 인중도 살짝 잡아주고요. 너무 많이, <laughs> 너무 많이 했다. 어? 턱 부분도 잡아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초점이 진짜 더 안 맞는 것 같지? 심한데? 눈화장 먼저 해줄 건데요. 오늘 쓸 베이스 섀도우는 얘입니다. 로라 메르시에의 매트 아이 컬러, 뭐라고 써있는 거지? 매트 아이 컬러 진저 컬러. 진저 컬러인데 이 뒤에 이름이 또 있는데 못 읽겠어요. 얘도 이 펜이 보이고 있습니다. 얘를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줄게요. 약간 내 눈이다 싶은 곳 주변에는 다 꼼꼼하게 이런 베이스 컬러를 넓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내 눈은 이만큼이 아니라 이만큼이니까 여기까지 다 넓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베이스 컬러 먼저 얇게 깔아줬고요. 그 위에다가 이거는 저도 잘 쓰고 있긴 하지만 약간 여름 뮤트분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이거는 미샤의 모던 섀도우 추잉껌. 이게 아직도 나오나? 나오겠죠? <laughs> 가을 뮤트분들이 쓰시기에는 조금 차가워요. 이거를 최대한 얇게 쌍꺼풀 라인 쪽에만 발라줄게요.
이어서 우리 예전에 썼었던 이 클리오 팔레트 있죠? 클리오 팔레트에서 여기 이 컬러, 여기 어, 아홉 번째 컬러를 원래대로라면 아이라인이 들어갈 이 뒷부분이랑 언더 여기 삼각존 쪽에다가 발라줄게요. 양쪽을 이렇게 좀 번갈아서 보면서 농도를 좀 잘 맞춰주세요. 그리고 팔레트 안에 들어있는 이 조그만 붓에서 이 납작한 부분으로 삼각존도 메꿔줄게요. 약간 핑크색으로 이렇게 띄워서 메꿔줄게요. 이렇게 눈 밑에는 진짜 엷고 가볍게 펄 진짜 진짜 조금만 여기 살짝, 원래는 아예 무펄로, 무펄의 노아이라인으로 하고 싶었는데 제가 애교살이 별로 없어가지고 너무 음, 음, 싸나워 보인달까? 그래서 펄을 조금만 넣기로 했어요. 펄은 이 클리오 팔레트에서 여기 두 컬러 사용해줄 건데요. 원래 내 눈 밑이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아주 엷게 지나가줄게요. 이렇게 웃는 것처럼 하고서 이렇게 살짝. 아까 썼던 쉐딩 컬러 고소한 아몬드 사용해가지고 눈 밑에 애교살 한 번만 잡아줄게요. 차이 보이시나요? 저 한쪽만 웃고 있는 거 아니에요? 차이가 있죠? 진짜? <laughs> 한쪽만 웃고 있는 애 같아. 이니스프리의 반맛 마카롱, 반맛 마카롱, 반맛 마카롱. 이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원래 그리던 그 부분에다가 살짝만 어, 채워준 느낌? 근데 이 아이라인 안 그린 메이크업이 청순한 느낌이 드는 게 요 사이사이 점막 부분이 깨끗해서 그런 거거든요. 요 속눈썹이 올라가고 사이사이가 약간 깨끗하게 비어있어야 그런 느낌이 나요. 오늘은 속눈썹이 조금 포인트이기 때문에 블러셔 하고 들어갈게요. 블러셔는 진짜 다 있는 거 이것도. <laughs> 국민템. 근데 얘가 정말 저는 약간 가볍고 엷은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나스의 섹스 어필, 나스의 음, 어필 컬러입니다. 이만큼을 썼는데 이 응응 어필이 약간 조금이라도 두껍게 발리면 이 텁텁한 느낌이 있잖아요. 최대한 엷게 여러 번 브러쉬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덜어서 정말 앞볼, 내 눈 밑 바로 앞볼 쪽에만 발라줄게요. 이쪽에만 이렇게 이렇게. 음, 예쁘다.
이렇게 예쁜데? 화사하고 진짜 딱 생기가 살짝 톨랑말랑한 약간 그러면서 약간 수줍은 그런 느낌의 홍조입니다. 음, 이 정도로 발라주고 반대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지금 블러셔를 해줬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한 번 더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얹어줄 건데 그 전에 오늘도 해야 되는 거 점을 찍어주고 가겠습니다. 요거 아시죠? 오늘은 아이라인 그리지 않았지만 얘는 오늘 점을 찍으려고 온 겁니다. 클리오의 waterproof pen liner 킬브라운 삼 번 카카오 브라운 컬러입니다. 오늘은 점을 한 얼굴에 세 개 정도? 제가 원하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얼굴에 점을 아무튼 한 세 개 정도 찍어줄게요. 다음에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펜 라이너 이용해서 펴주는 그런 느낌인 거죠. 페리페라의 잉크 스키니 아이라이너 사 번 밀크티 브라운. 이게 너무 많이 써가지고 뭉툭하거든요. 손등에다가 여러 번 이렇게 그어가지고 끝을 조금 뾰족하게 해줄게요. 아이라이너나 브로우거나 다 이렇게 뒤에 열어보면 이것도 이렇게 있는데 깎는 게 있거든요. 진짜 이거 좀 잘하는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너무 어려워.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그냥 불어먹기만, 부러지기만 하거든요. 요 심이. 진짜 그래서 너무, 너무 화가 나요. <laughs> 막. 위에도 한 번씩만 콕콕 더 찍어줄게요. 제 생각엔 점을 지워야 할 것 같아요. 약간 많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잘 찍어놔서 지워지지도 않네. 점은 이렇게 두 개만 찍어줬습니다. 블러셔를 위에 더 해줄까 말까요? 홀리카홀리카의 피스 매칭 블러셔 카인드 누드, 카인드 핑크 두 가지 컬러거든요. 보이죠? 이쪽이 핑크, 이쪽이 누드. 근데 누드는 약간 조금 더 코랄? 코랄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고 핑크 컬러를 안쪽에다가 살짝만 얹어줄게요. 이렇게 묻혀서 쪽에다가 요 가운데에만 발라주는 홍조가 약간 퍼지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어색한 부분은 안 묻힌 뒷면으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세요. 오늘은 대망의 속눈썹! 진짜 요거 속눈썹 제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좋아하는데 원래 제 속눈썹 숱이 많거나 뭐 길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찾는 건 항상 진짜 최고 자연스러운 오늘 써줄 게 이 제품인데 에크멀 제품이에요. 이 에크멀 속눈썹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가볍거든요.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이게 떨어졌나? 만져봐도 이게 느낌이 잘 안 나요. 진짜 하나하나 이게 속눈썹 풀 바르고 후 불잖아요. 불면 얘가 막 움직여요. <laughs> 날라가. 디자인 자체도 일단 되게 예쁘거든요. 이 라뮤꾸님의 속눈썹은 정말 제가 원하는 모든 걸 다 갖췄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가격. 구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단점보다 장점이 너무 많은 속눈썹이라서 진짜 좋아합니다. 뷰러로 속눈썹을 오늘은 조금 바짝 찝어줄게요. 한번 이렇게 찝고 나서 이렇게 생긴 이런 솔로 살짝 빗어줄게요. 다시 뷰러를 해줍니다. 오늘 속눈썹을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데 자를 거예요. <laughs> 속상해. 오늘 화장이 살려면 아무래도 가닥가닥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깝다. 이 속눈썹을 앞머리 기준으로 삼분의 이까지는 이렇게 가닥가닥 한 가닥씩 붙여줄 거고 요 뒤에 삼분의 일 부분은 세네 개 정도를 통으로 잘라서 뒤쪽에 붙여줄게요. 불어서 눈 꼬리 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좀 길다 싶으면 각도를 살짝 조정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두 가닥 정도 더 잘라서 옆에 이어서 붙여줄게요. 같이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 뒤트임 효과 내려고 했던 요 세 피스는 속눈썹 위쪽에 붙여줬고요. 나머지는 속눈썹 아래 점막에다 붙여줄 거예요. 보시면 보이죠? 헉, 보인다. 이렇게 한 가닥씩 붙여줄게요. 다 붙였습니다. 헉, 진짜 자연스럽지 않나요? 속눈썹 붙였다는 느낌은 잘 없는데 지금 보시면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르죠? 반대쪽도 해줄게요. 어, 힘들다. 점막에 가닥가닥. 어, 보이죠? 점막에 가닥가닥 붙여줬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조 속눈썹 티가 안 나는? 진짜 원래 속눈썹이 긴 것 같은 그런 눈이 어, 하루쯤은 되고 싶다. 아니면은 정말 정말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필요한 날에는 이렇게 가닥씩 붙여주는 것도 좋아요. 에뛰드하우스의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입니다. 지그재그로 바르지 마시고 오늘은 그냥 반드시 일자로 슥슥 빗어주기만 하세요. 언더 마스카라도 해줄게요. 이렇게 눈화장 해줬고요. 맥의 버시 컬러 스테인 타투 마이 하트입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약간 엷은 색조도 거의 안 보이는 이런 화장했을 때 발라주기 약간 좋은데 이런 코랄빛의 컬러예요. 바르고 나면 이렇게 엷게 퍼집니다.
이 입술 윗부분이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브러쉬로 잡아줄게요. 입술 안쪽에 살짝 더 발라줄게요. 헤라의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란제리 컬러입니다. 이걸 한 번만 더 얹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전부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원하는 메이크업 룩은 완전히 아이라인도 전혀 그리지 않고 섀도우도 하지 않고 오직 마스카라만 딱 하고 블러셔에 입술 이 정도만 하는 그런 메이크업이었어요. 근데 어, 저는 원래도 속눈썹이 짧고 숱이 적기 때문에 그런 화장을 하면 뭐 느낌은 날 수가 있는데 얼굴이 너무 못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속눈썹을 이용해서 아이라인 없이도 예쁜 눈매를 연출하는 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처럼 비슷한 눈 모양이시거나 평소에 비슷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